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장산 그란폰도를 가려고 여기 휴게소에 잠시 들렸어요. 아씨, 너무 일찍 일어났더니 진짜 완전 개피곤해요. 너무 졸려가지고 휴게소에서 잠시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내장산 그란폰도는 처음 가보는 거여가지고 코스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근데 그란폰도 코스도 안 보고 가기로 했는데 보니까 백삼십에 이천 정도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코스였어. 다녀와 보겠습니다.
초반은 사람이 워낙 많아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구나. 내장산은 메디오도 백 킬로미터여가지고 메디오가 다른 데 그랑 같더라고요. 뭐 벌써 climb이 떠.
아, 다리 개 아픈데?
나도. 아이씨, 김영국은 생생한 다리잖아.
아, 다리가 안 좋아. 아, 또 나왔다. 아,
벌써 시작이야? 야,
근육 대사 나왔다, 지금. 아, 다리가 지쳤어.
나는 호흡이 안 트여. 에어로한 궁뎅이들. <laughs> 귀여운 녀석들. 아, 이제 좀 찢어졌네. 여기 앞에 분들이 시내 화이팅 해주고 가셨습니다. 카메라 안 켜져가지고 못 찍었네.
아, 왜 이렇게 다리 아프지?
어제 너무 다리를 많이 썼나봐.
아, 안 되네. 백 킬로미터가 씨. 만만하게 봐선 안 되겠어.
뭘, 뭘.
백 킬로미터를.
아, 당연하지. 진짜 한 팔십 와트로 탔어야 됐을걸?
근데 이 페이스로 계속 가면 이거 서른일곱 시간 돼요.
진짜? 내가 못다한 꿈을 내장산에서 이루나.
누나의 오늘 전략은 뭔가요?
상국이를 이기자.
형국이 어, 어떻게 이겨요?
존나 얍삽하게. <laughs> 아, 진짜?
형국이도 자기 얍삽하게 탄다는데요?
제 계획이 뭔데?
열심히 가서 스프린트 뛰기.
아, 그 전에 떨궈버려야지. 아, 오늘 장갑을 깜빡하고 안 챙겨가지고 못 꼈는데 타워젤 먹으니까 손에 엄청 묻네? 아, 찝찝해. 와, 금방이다. 진짜 금방 나오구나.
몇 킬로미터예요?
삼 킬로미터.
아!
아, 나 호흡이 안 트이는데. 씨, 조졌네.
일 예쁘다.
곧이야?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예쁘다고, 새끼야.
<laughs> 아, 여기 길 진짜 예쁘다. 십칠 킬로미터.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멀리 가셨네요?
네, 굉장히 피곤해요.
<laughs> 지금 사방으로 가고 있어요?
아, 콩 구간 전에만 살살 지금 워밍업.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벌써 눈치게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끌어, 끌어!
남자가 맞선 서야지.
그치. 천국에 서야지.
든든하다.
든든해. 이거 빠른데.
소나야, 너 아우터다. 더 힘들게 타야 돼, 더 힘들게. 삼 분 남았어. 조금 놓치면 안 돼. 여기 그냥 경사 안 탔다, 누나.
아, 아, 놨어 또. 습관이야, 습관.
내가 앞에, 앞에 갈 때 붙어오지.
누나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 앞에 너무 오버페이스였어, 초반에.
초반에.
그래서 한 십 분 넘어가니까 안 되겠더라.
아,
길게 봐야 돼, 길게.
그러니까 너무, 너무 오버페이스였어, 아까.
아, 근데 초반에 신혜 누나가 많이 끌어서.
잘했어. 소나 이겼으면 됐어.
힘들지?
어.
나도. 아, 여기 약어필이네. 야, 카보로딩이 제대로 안 됐어.
여러분, 신혜 누나 카보로딩이 제대로 안 됐대요, 어제. 어제 우리만 오리 먹어서 잘 탔나봐.
그래! 너네 오래 먹으면 나한테도 이야기해주지. 집에서 먹게. <laughs>
나도 졸라 열심히 탔어. 아니, 나 올해 제일 열심히 탔어.
아씨, 성규.
나도 열심히 탔어.
다 열심히 탔어.
어.
나 간만에 피크처럼 타본 것 같아.
이렇게 타야 재밌고 더 잘 늘고.
어. 늘지. 맞아, 맞아. 또! 저기 앞에서, 앞에 가 있어도 되는데. 아, 또 uphill이네. 어, uphill이야. 이 점 오 킬로미터.
진짜 뭐?
어. 경사도 팔 퍼센트. 노랭노랭.
힘들 때 슬며시 해서 빨리 가야 돼.
좋았어. 아이씨, 뭐야.
아, 네, 에이든 오고 있어.
아, 생수랑 바나나랑 꽈배기입니다. 이렇게 갓 튀기고 있어가지고 존맛입니다.
그란폰도 직진!
어! 둘이 데칼코마니 같네. 밥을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더라니.
아, 근데 경치가 좋다, 여기.
그러니까. 그냥 자꾸 경치를 구경 못하게.
앞으로 버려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아이씨. 나 앞으로 힘들면 앞으로 버릴 테니까 아무도 날 주우러 오지 마라. 알아서 가겠다.
우리는 하나야!
우리는 하나인데
아, 여기 물 엄청 시원하겠다.
멀리서도 하나니까.
와.
십 킬로미터 나간 보급소.
아? 십 킬로미터요?
아,
많이 남았는데.
칠십사, 백십삼인가? 그래.
다리가 아프다는 것은 그만큼 열심히 탔다는 것.
아까 열심히 탔잖아요.
야, 졸라 열심히 탔어. 육십오 킬로미터의 모든 걸 다 태웠어. 너무 힘들어. 어. 어. 어, 씨. 뒤질 것 같아.
몇 개 남은 거야?
반 탔어.
어?
열일곱 개 중에 반 탔어.
열일곱 개야?
아. 제발 살려줘. 어딜 가나 최후미인 삶이란.
내장산 그란폰도 좋아요.
하지만 힘들어요.
라이딩 누나 구독 좋아요.
떨어지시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내장산 좋아요.
와, 경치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근데. 칠십구 킬로미터 지점. 진짜 장난 아니네.
아니, 아까 지고 지금 힘이 나나 보네.
그런가 보지.
내장산 내년엔 안 와야지. 뒤지기 힘드네. 오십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회고 팔백 남았으면 칠백? 칠백 남았으면은 남북 정도네.
남부?
어. 우리 집에서 남북 타고 오면은 회고 한 칠백, 팔백 이쯤 되는 거 같아.
그래?
왜 이리 힘들지 오늘따라. 낙타여서 더 그런 거겠지.
열적응도 안 됐고 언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전하고 막 이래서 컨디션이 더 그랬을 거야.
아, 하긴 그런 거 같아. 바, 너무 배가 고팠어. 아, 어제 많이 먹을걸.
아, 많이 먹었으면 어, 어, 이기는 건데.
아까 그 버텼는데 마지막에. 그러니까.
근데 그거 천사십으로 바뀌고 화면 커지고 터치도 되고 막 이래서 더 좋지.
어. 어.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정보는 확실히 와우가 훨씬 잘 알려줘.
어. 어떤가?
정보.
아, 정보?
어. 뭐 클라임이라던가 지도도 와우가 낫고.
아. 아, 이번에 와우 나, 근데 신형 나왔잖아.
아, 신형 나왔어.
텀블러.
근데 신형이 너무 비싸. 근데 그리고 와우는 개인적으로 또 디자인이 별로여가지고.
아, 되게 힘드네. 신혜님 사인해주세요. <laughs>
먼저 갔어, 나야. 위에서 기다려줘. 그냥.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거든? 어, 성규, 어, 왜 여기 있지, 너네?
오늘 이신혜 씨 참패하신
아, 예.
후기는 어떠신가요?
아, 패배한 건 사실 상관없는데요.
네.
중간에 놓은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하시죠.
한 번 더 해야지. 네, 오늘 깨달아. 메디오만 타도 충분한 것 같아, 이런 코스는.
아.
너무 낙타등이 심하다. 내가 싫어하는 낙타등.
아, 나 너무 힘들어.
거의 다 간다. 이십몇 킬로만 더 타면 돼. 추령 정상에서 그 까 끝까지는 어 요거만 넘고 다운힐하고.
거기 십 킬로미터 남았죠?
아, 단풍고개만 긴 줄 알았더니 여기도 기네. 경치가 엄청 예쁜데. 단풍마을이면은 아까 그 단풍고개 근처로 온 건가?
나도 단풍, 단풍 쳐다보, 쳐다도 보기 싫어.
어제 Sprocket 삼십사로 바꾸고 오길 잘했다. 삼십이었으면 죽었겠네.
얼마나 남았어요?
일 점 구, 일 점 구 킬로미터.
에? 남았다고?
아, 다 가네. 그냥 계속 이런 경사야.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 이게 밤재인가? Uphill? 끝이다. 밤재 정상. 아, 뒤지겠어. 아, 너무 힘들어.
와, 올해 탄 라이딩 중에 제일 더운 것 같아.
진짜. 갑자기 훅 떨어졌지 않아?
어, 열적응 완전.
제로인 상태에서. 이...
지금 거의 템포만 써도 역 심박 백팔십 넘어요.
아, 진짜? 더위 때문에?
템포, 템포로 올라왔는데 심박 백팔십 넘었어요.
저수령 안 가셨어요?
네. 저수령 안 가고 내장산 왔어요.
아,
저수령은 작년에도 왔었고 이래가지고.
아, 그래요? 저수령도 가깝잖아요.
아, 근데 저수령은 별로 재미가 막 그렇게 막 있었던 기억이 아니어가지고.
아, 그랬나? 아, 여기는 몇 번 오셨어요?
저 작년에 한 번 갔었어요.
아, 작년에요?
네. 근데 다시 가고 싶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가지고. 생각보다 멀더라고요, 정읍이 여기가.
멀죠.
모르고 그냥,
서울에서
그냥 왔는데.
나도 배고파.
아니, 우리 근데 뭐 막 안 먹고 지금 이, 이 정도 강도로 매일 달렸으니까 당연히 힘들지.
맞아. 아, 보급소.
와!
<laughs> 와, 수박이야. 개쩔어. 와, 삼보급소는 수박. 와, 맛있겠다. 이제 마지막 십육 킬로미터 지나면은 피니시거든요. 조금만 더 힘을 내보겠습니다. 열일곱 개 uphill 중에 한 개 남았어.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너무 졸려요, 지금. 자면서 타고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힘들다.
코스가 극악이야.
아, 나 다음 주에 삼척 어떻게 가, 어떻게 타지?
삼척도 엄청나잖아.
아, 삼척도 진짜 힘들어.
내장산 코스도 안 보고 온 죄.
사실 나도 안 봤어.
자,
근데 삼척도 엄청 그 up down의 낙차들이 심하거든?
그렇다고 하대. 그래서 나 삼척은 안 가잖아. 내장산도 이럴 줄 알았으면. <laughs> 아, 배고파 죽겠네. 밥 먹고 싶다.
여기가 끝인가?
구백 미터, 구십 미터, 구백 미터 남았어. 거의 다 와가 이제 피니시는. 피니시!
와,
아, 고생했어! 아!
Finish, finish, 끝.
피니시! 아! 개 힘들었지만 기다려주고 끌어주고 챙겨줘서 완주했어. 짱! 너무 좋은 추억이었다.